임영웅 후 미스터트롯 2분의 정동원과 100억원 계약 정동원에게 100억 계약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 영탁, 이찬원, 장민호 트롯맨은 6명 중 4명만 재출석한 진짜이유 정동원과 탑 6의 팬들은 옥봉숭아 학당이나 사랑의 콜센터와 같은 무대에서 함께 공연하는 탑 6를 볼 수 없다는 아쉬움을 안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TV조선 나피디가 미스터트롯 시즌2 촬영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팬들은 오랜 기다림 끝에 한 무대에서 6명의 멤버를 모두 볼 수 있습니다. 팬들의 기대는 물론 탑6의 컴백 소식이 SNS를 가득 메우며 조회수 1위에 등극했습니다. 하지만 나 PD는 미스터트롯 시즌2에 계속 출연이 확정된 미스터트롯 6명 중 4명에 불과하다고 밝혔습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희재는 아직 참여 초대를 받지 못한 4명이다. 하지만 임영웅과 김희재가 나머지 4인조에 합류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중 나 PD가 미스터트롯 시즌2 출연을 확정지은 두 사람은 장민호와 정동원이다. 특히 시즌2에서는 군복무를 마친 김호중과 미스트롯 송가인의 모습도 등장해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두 사람 모두 오랜만에 텔레비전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방송인 붐과 김성주는 미스터트롯 시즌2의 MC로 활약할 예정이다. MC붐 역시 출연료가 1인당 2억 5천만 원이라고 밝혔다. 그러나 정동원은 겨우 2억 원을 받았습니다. 이를 들은 MC는 미스터트롯 2분 제작진에게 불만을 표시하며 정동원에 대한 정의를 촉구했다. 이 무대는 탑6을 위해 특별히 제작되었으며 TV조선에서 2023년 설날 방송되었습니다. 스페셜 녹음 미스터트롯 2분 무대는 멤버들이 다시 한번 무대에 등장해 불후의 명곡을 부를 때 많은 감동을 선사할 전망입니다. 미스터트롯 2분의 녹화 당일에는 정동원과 탑6의 멤버들이 만석이었고 오랜만에 탑6의 콘서트가 연기된 이후로 오랜만에 같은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모두들 반가웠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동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